아, 이번에 설명할 거는 아, 플라이백 보조 전원을 만들다가 이제 조립 끝나고 실험을 했는데, 그 실험하던 친구가 어, 이거 전압이 예상한 것보다 훨씬 더 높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나한테 들고 와서 왜 이러냐 라는 질문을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 친구가 아직 플라이백을 뭐 공부하는 타이밍이 아니라서 상세히 설명은 그때 못 해줬는데, 뭐 지금도 상세히는 못 하겠네요. 근데 개념은 이제 약간 알려줘도 될 것 같아서 예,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플라이백은 어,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우선 이렇게 메인 트랜스가 하나 있고, 여기 스위치가 하나 있고, 다이오드가 있고, 캡이 있고, 요 네 개 정도가 중요합니다. 입력시는 물론 회로적으로 있는 게 조-, 좋은데, 아, topology랑은 큰 상관은 없어요. 요 위치에 있는 거는 제가 뭐 필름이나 세라믹이 아닌 이상은. 자, 우선은 첫 번째가 중요한데, 처음에 on 되면요, 전류가 어, leakage라고 할게요. 아, leakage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미쳤나봐요. 아, 이걸 어떻게 표현하지? 여기 L leakage, 아, 이렇게 표현했나? 뭐 생각이 안 나네요. 이렇게 돼가지고 전류가 요렇게 뿅 이렇게 흐릅니다. 스위치 전류가. 음, 그래서 요 엘엠의 위치가 전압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잖아요. 얘는 당연히 역으로 걸립니다. 그럼 전류가 역으로 못 흐르죠. 예, 못 흘러서 이때는 전류가 안 흘러요. 그러니까 아이디가 아이디원이 없습니다. 근데 두 번째 스텝으로 들어가면 얘가 off가 된단 말이죠. 에프이티가 꺼져요. 꺼지면, 꺼지면 어, 문제가 이 흐르던 전류가 갑자기 없어질 순 없거든요. 어떻게든 흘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스텝 원에서는 수동적으로 에너지를 축적한 인덕터가, 이 엘엠 인덕터가 이 off가 돼, 여기 스위치가 off가 되었기 때문에 흐르던 전류를 어디론가 계속 흘려줘야 돼요. 그래서 얘가 소스처럼 움직입니다. 전류 소스처럼. 그래서 이때는 전류가 지금 이쪽 방향으로 흐르고 있잖아요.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그래서 나가는 방향이 플러스가 되고 오는 방향이 마이너스가 됩니다. 반대가 뒤집힌 거죠. 점이 없는 대로 들어왔으니 점이 없는, 없는 곳에서 나가야 돼요. 왜? 전류 소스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요게 플라이백 그 트랜스 엘엠의 중요한 동작인 거죠. 근데 이 얘기를 왜 하냐, 왜 하느냐면 아까 처음에 플라이백의 중요한 부품이라고 하면서 제가 박스를 얘 빼고 요거 요, 응? 이거 안 집어지나? 뭐지? 이, 이, 이거, 이거 빼고 네 개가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우리 질문을 했던 친구가 여기 있는 씨오를 안 부착한 거예요. 그만 실수로 여기를 안 부착했어. 이렇게. 응? 어, 뭐야? 응? 뭐지? 응? 응. 이거 어떻게? 응? 이쁘게, 이쁘게 하는 방법이 없나, 없, 없을까요? 어, 이렇게 안 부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난리가 난 거죠. 왜? C가 없고 부하도 안 붙인 상태로 플라이백을 동작을 시켰으니 이 나오는 전류가 나오고 있잖아요. 나오고 있는데 어디에 누적되는 곳이 없는 거예요. 평활이 돼서 전압으로 나타나는 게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브이아웃 전압이 급격하게 상승을 한 겁니다. 급격하게 상승. 그래서 원래는 출력 전압이 십오 볼트로 설계된, 음, 회로였는데 저항은 일 킬로옴인가 달려 있, 있었던 것 같은데 다행히 저항이 있어서 일 킬로옴이라도. 근데 저항도 그나마 큰데다가 C가 안 붙이고 C가 있었는데 C도 되게 작았어요. 뭐, 뭐 한 백 나노 이 정도? 그치, 그러니까는 R도 크지, C도, C는 작지. 진짜로 부착이 되어야 되는 이 큰 C, 이 큰 C가 없다 보니 이 전압이 급격하게 상승하면서 십오 볼트가 아니라 삼십에서 사십 볼트인가? 뭐 이 정도 찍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급하게 와가지고 보드가 이상하다고 막, 이상하기는 부품을 안 붙여서 그런 건데. 그래서 플라이백 topology 약간만 이해하면, 이 flyback은 그 main trans의 엘엠 이거죠. 그러니까는 main trans의 엘엠이 그 인덕터 전류 소스원으로 동작하기 때문에 부하에 캡이나 저항이나 어떤 피드백 회로가 없으면 출력 전압이 그냥 한 방에 쭉 올라갑니다. 쭉. 그래서 굉장히 큰 전압으로 상승하고 이게 뭐 회로나 뭐 어떤 조건에 따라서 부품 소손들이 발생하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이제 아직 그런 거를 공부할 타이밍이 아니라서 이제 석사 된 지가 얼마 안 된 친구였는데 허겁지겁 와서 어, 출력 전압이 이상해요 하면서 이걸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플라이백 topology를 공부 안 해도 컨버터 동작을 하면 어차피 컨버터라는 거는 우리가 목표로 하는 특정 전압을 만드는 소스잖아요. 이런 장치잖아요. 근데 그거를 벗어난 동작을 하는, 벗어난 동작을 하는 그 순간 바로 전원을 끄고 어, 왜 그럴까 고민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제 아직은 그 정도 단계는 아니라서 예, 저한테 와서 물어봤던 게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flyback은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는데 이 출력 캡이 상당히 큰 역할을 한다. 이 출력 캡이 없으면, 응? 안 지워지나? 아, 저 바로 안 지워지네요. 가리는 건 어떻게 하지? 음. 이렇게 출력 캡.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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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없어. 예, 이 출력 캡을 예, 반드시 있어야 된다. flyback에서는. 이 점 참고하셔서 플라이백 보조전원 만들 때 또 당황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